안녕하세요. 나의 사랑하는 책입니다. 오늘은 팬인가 제자인가 notafan, 나의 끝 예수의 시작, 거짓 신들의 전쟁이라는 책으로 유명한 카일 아이들먼 목사님의 오늘 제자로 살기라는 책을 소개합니다. 바로 이 책입니다. 아, 목차를 보면 일흔다섯 개의 짧은 글이 담겨 있습니다. 그 가운데 일곱 개의 글을 골라서 그 글의 핵심 문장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서문에는 남김없이 후퇴 없이 후회 없이 그리스도를 따르려는 이들에게 이 책을 바친다고 쓰여 있습니다. 천팔백 년대 말 낙농회사의 상속자로 억만장자이자 예일대와 프린스턴 대학에서 학위를 받은 청년 윌리엄 보든의 성경에 적혀있는 문장입니다. 그는 세상 스펙을 실제로 다 버리고 이슬람 지역의 선교를 준비하기 위해서 이집트로 갔다가 스물다섯 살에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 나라로 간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그의 성경에 적힌 세 개의 문장을 이 책에서는 서문으로 써놓았습니다. 바쁜 삶의 악한 열매. 마르다는 예수님과 한 집에 있었다. 나중에 손자와 손녀가 잔뜩 흥분한 얼굴로 그녀에게 묻지 않았을까? 할머니, 어땠어요? 예수님이 할머니 집에 오셨다면서요? 예수님을 바로 옆에서 본 기분이 어땠어요? 마르다는 머리를 긁적이며 대답할 것이다. 솔직히 이 할미는 좋은 접시를 찾느라 정신이 없었단다. 예수님의 말씀은 제대로 듣지 못했어. 방에 들어갔다 나올 때마다 띄엄띄엄 듣기는 했지만 자세한 이야기는 너희 숙모에게 물어보렴. 우리는 세상의 정신이 팔려 하나님과의 만남을 놓칠 때가 얼마나 많은가. 바쁜 삶의 열매는 분명해 보인다. 생산성, 성과와 같은 것이다. 그래서 바쁘게 뛰어다니는 것이 미덕처럼 보인다. 하지만 예수님은 바쁜 삶을 다른 시각으로 평가하시고 그 시각으로 본 예상 결과도 역시 분명하다. 주의 산만, 근심과 걱정, 잘못된 감정 등이다. 그래서 예수님은 조용히 앉아 귀를 기울이기로 한 마리아의 선택을 칭찬하셨다. 꼭 해야 할 일을 뒤로 한 채 그분과 함께 하기로 선택한 마리아. 결과적으로 마리아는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한 셈이다. 그분이야말로 진정으로 필요한 유일한 것이기 때문이다.
반쪽짜리 제자는 없다. 몇 년 전 예수님을 따라 백팔십 도로 달라진 남성을 만났다. 그는 이전에 가출과 술판, 줄담배, 연애질로 얼룩진 인생이었다. 하지만 이제는 시간만 나면 힘껏 주님과 다른 사람들을 섬겼다. 홀로 아이를 키우려면 돈이 많이 든다. 하지만 그는 크리스천이 된 뒤로 아무리 돈이 궁해도 주일에는 일을 하지 않기로 결심했다. 살림이 빠듯한 가운데서도 어떻게든 나눠줄 기회를 찾았다. 그가 개과천선하고 나서 얼마 뒤 그의 어머니가 나를 만나러 왔다. 동네에 다른 교회를 다닌다고 들었으니 필시 내게 감사를 표하려는 게 분명했다. 하지만 나만의 착각이었다. 그의 어머니는 잔뜩 화가 나 있었다. 우리 아들이 도에 지나치게 믿어서 큰일이에요. 하지만 알다시피 예수님을 따르는 문제에서 적당이란 있을 수 없다. 반쪽짜리 제자란 없다. 그분의 초대는 모 아니면 도다. 오늘 그분의 초대에 어떻게 응답하려는가? 다 이루었다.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은 다 이루었다다. 이 표현은 테텔레스타이라는 단어를 번역한 것이다. 당시 헬라어권 세상에서 이 단어는 값을 완전히 치렀다라는 뜻으로 공식 문서에 적는 단어였다. 이 단어는 헬라어권 세상에서 승리의 외침으로도 사용됐다. 개선장군이 고향에 돌아오면 거리마다 사람들이 쏟아져 나와 테텔레스타이, 전쟁이 끝났다. 승리는 우리의 것이다. 축하하라. 고 외쳤다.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면서 패배감에 빠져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가. 그들은 죄와의 싸움에 지쳐 푹 숙인 고개와 축 처진 어깨로 발을 질질 끌고 있다. 어떤 죄가 당신을 공격하고 있는가? 그래서 낙심과 패배감으로 살고 있는가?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죽어야 산다. 나사로는 죽을 뻔했다가 살아난 것도 아니다. 확실히 숨이 끊어졌다. 세상을 떠났다. 우리가 이 이야기를 좋아하는 것은 해피엔딩으로 끝났기 때문이다. 그런데 과연 이 이야기가 자신의 삶에 무엇을 의미하는지 깊이 고민해 본 사람이 있을까? 만약 있다면 얼마나 될까? 우리는 부활 장면에만 흥분해서 사람이 부활하려면 먼저 죽어야 한다는 사실을 망각하곤 한다. 예수님을 따르라는 초대는 곧 죽으라는 초대다. 우리 자신에 대해 죽을 때만 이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다. 사랑의 순서. 어거스틴은 순서가 잘못된 사랑이란 표현을 처음 사용했다. 이는 사랑해야 마땅한 대상들의 순서가 마치 단추를 잘못 끼운 셔츠처럼 헝클어진 상황을 말한다.
부모를 사랑하고 공경하는 것은 좋은 일이다. 심지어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열 가지 명령 가운데 하나다. 아내나 남편을 사랑하는 것은 정말 좋은 일이다. 심지어 예수님을 닮은 모습이기도 하다. 하지만 우리의 가장 중심적인 사랑은 어디까지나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로 향해야 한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보좌를 배우자나 자녀, 친구들과 나눠 쓰기를 원치 않으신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순서가 잘못된 사랑들을 강제로 빼앗아서 쓰레기통에 넣지 않으신다. 대신 완벽하신 아버지답게 우리가 첫사랑이자 가장 좋은 사랑으로 돌아올 날을 참을성 있게 기다리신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다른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게 된다. 요컨대 하나님을 가장 사랑할 때 남을 가장 잘 사랑할 수 있다. 예수 안에서 만족하기 전까지는 진정한 만족은 없다. 음식은 우상과 결부될 수 있다. 예를 들어 유기농 음식 외에는 입을 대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건강이 곧 우상이다. 다이어트에 목숨을 거는 사람들에게는 외모가 곧 우상이다. 식탐을 부리던 건강을 위해서 먹든 음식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섬길 수 있다. 하지만 하나님 안에서 만족을 찾기 전까지는 진정한 만족은 없다. 예수님은 스스로를 생명의 떡이라 부르셨다. 그래서 그분께로 가면 더 이상 굶주리지 않는다. 행동보다 먼저 마음. 수원, 물의 근원이 날마다 새로운 쓰레기로 끊임없이 오염될 때 강의 하류를 청소하는 것이 얼마나 무의미한지를 생각해보라. 문제의 원인이 아닌 지저분한 하류를 청소하느라 얼마나 많은 세월을 허비하고 있는가. 눈에 보이는 대로 여기저기서 쓰레기를 한 줌씩 줍는 행동 개조에 초점을 맞추기가 너무도 쉽다. 하지만 그래봐야 증상만 완화할 수 있을 뿐이다. 문제의 핵심은 언제나 마음이다. 성령의 안내를 따라 상류로 올라가 근원적인 문제를 고쳐야 한다. 상류까지 올라가려면 이만저만 고생스럽지 않지만 그만한 보람이 반드시 있을 것이다. 아이들먼 목사님도 마음을 무척 강조합니다. 성경도 마음을 지켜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고 마음에서 생명이 난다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이들먼 목사님은 이 장 열여섯 번째 글에서 마음의 길, 생각의 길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처음에 어떤 새로운 생각을 하면 숲속에 길이 나는 것처럼 마음속에서도 머릿속에서도 신경 경로를 새긴다고 합니다. 처음에 이 길은 잘 보이지 않지만 계속 그 길을 가다 보면 원래 있던 길처럼 잘 보인다고 합니다. 자꾸 생각하고 마음을 주님께 두면 예수님을 향한 길이 선명해지고 커져간다는 것입니다.
마음에 있는 다른 것을 사로잡아 예수님 앞에 무릎 꿇게 하고 주님을 향한 마음의 길이 넓어져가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예수님에 대한 사랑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